큰 옷을 입었지만 어, 날씨 방 그렇습니다.
반! 그렇습니다. 포항에서의 이틀차. 이제 숙소 체크아웃을 하고 어디로 가나요?
일단은 지금 어제 경동씨가 술을 좀 많이 먹었기 때문에,
네. 많이는 안 마셨죠? 그냥 뭐 적당히.
예, 적당히 마셨기 때문에 어, 해장을 좀 하러 가겠습니다.
어디로 가나요?
해장은 제가 좋아하는 국밥집이랑, 경동씨가 근데 또 냉면을 좋아한다 했기 때문에, 네, 육전냉면 드셔보셨어요?
아, 좋죠. 육전냉면.
아니, 드셔보셨어요?
약간 진주냉면 스타일 아니에요, 그거?
진주냉면은 제가 먹어보지 않아서.
아, 육전냉면으로 가시죠, 그러면.
드셔보셨나고요? 예, 일단 육전냉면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레고 레고. 여기가 뭐라고요?
여기가 이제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철을 만드는 회사인 포스코입니다.
제철소.
그렇죠.
어, 포스코.
실제로 포스코가 망하면 포항도 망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엄청 포항에 기여를 많이 해주고 있는 그런 대기업이죠.
어,
여기서부터 다 포스코입니다. 왼편에 보시면.
왼편에.
예.
오, 차가 그래서 그런지 많네.
그렇습니다. 포스코에는 차를 가지고 들어가지 않으면 못 움직일 정도로 그만큼 넓습니다.
어, 넓, 넓어가지고.
네네.
포항 클라스 대게 한 마리 팔천 원. 구룡포 왔습니다.
경동아! 나들이 갈까? 날씨가 그렇잖아. 자꾸 듣고 싶어 네 목소리.
한내콩 메이제.
빨리 싸네.
만들어서 싸지려나?
빨리 싸네.
일본인 가옥거리. 안 봤지만.
일제강점기 시절에
일본 있었다.
여기가 이제 동백꽃 촬영지, 그 공효진이 술집을 운영했던 곳입니다.
아, 어디?
까멜리아라고, 여기 사람들 벤치에 앉는 곳에.
아, 구경하는 곳 안에 들어갈. 음, 사인도 있네. 아, 카페네. 카페네, 카페.
이런 거 뭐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아기자기한 걸 선물 하나 해주면 좋죠.
어,
이런 거 귀엽네요.
음, 역사관.
어, 이거 안에가 이쁘네.
어, 월요일 날은 마침 휴일이네요.
오, 꽤 높네. 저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이쁠 것 같은데?
그쵸, 그쵸. 여기가 싹 보입니다. 구룡포. 왜 구룡?
와.
아홉 마리 용. 용이 승천하고 있는.
어.
세보시면 아홉 마리입니다. 아, 순국선열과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자, 유동, 공룡. 뭐라고? 구룡포가 참 아름답다고 하셨죠?
네네네.
구룡포 삼행시 갈게요.
어, 좋습니다.
구,
구석기 시대부터 우리는 생각을 해왔습니다.
룡,
용포를 벗어 던지고 오늘은 저는 밖으로 향하렵니다.
포.
포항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번 목적지는 어, 포항의 최고의 랜드마크죠. 어, 포항의 호미곶으로 가보게 될 건데요.
네.
어, 호미곶이 왜 호미곶이냐? 호미곶은 호랑이 호자 그리고 꼬리 미자를 해서 우리 대한민국 이제 지도를 보시면 꼬리 부분에 있다 해서 호미곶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아, 곶은 그 만과 곶의 그 곳이, 곳인가요?
그렇죠.
튀어나와 있어서.
맞습니다.
그러면 호미들 노래 한번 들었고 가겠습니다.
아, 정말 좋네요. 호미들 노래 틀려서.
틀려줘.
알겠습니다. 유튜브에서 호미들, 호마이즈.
호미곶 여행자 센터. 오, 저건가요? 바다에 있지 않... 어, 마주보고 있네, 저기.
그렇죠. 이렇게 해를 들고 있는 이런 식으로.
어. 여기 사람이 꽉 차나? 그러면 새해 되면?
그렇지. 쫙 꽉 차지. 왼편에 보시면 한국 최대의 가마솥이라고 있습니다.
가마솥은 왜 있어요, 근데?
네. 왜냐하면 일월 일일에 이제 새해를 보러 사람들, 관광객들이 많이 오면 이쪽에서 일월 일일마다 떡국을 나눠줍니다.
아, 진짜로?
네. 여기서 떡국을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나눔을 하는.
떡국 이만 명분?
그렇죠.
아, 신기하다. 진짜 여기서 그럼 끓여서 나눠줘?
네. 떡국을 미, 무료로 나눠줍니다.
대박이네. <laughs> 와, 진짜 웃기다. 이것도 그러면 이제 포스코에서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도움을. 오, 오. 호미곶 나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정말 기억에 남을 여행이겠네요.
오, 물이 진짜 깨끗하다. 호미곶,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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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미곶. 호미곶 옆에 있는 카페. 어스피스.
아, 해병대 씨발.
와,
훈단이 여기였나?
와, 이 빨간 간판들이
교육훈련단.
와, 진짜 오랜만에 옴.
들어가도 되겠지?
좀 바뀌었는데 뭔가 느낌이? 또 해병대 교육훈련단에 팔 년 만에 십오 년 오월 십일일이었나?
오월 십일일 맞습니다.
오월 십일일 날 저기에 입대를 했었었고 천백구십칠 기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죠. 그리고 오늘 이렇게 어, 칠 년 만에 오신 건가요?
팔 년이죠. 네.
어, 팔 년 만에 옛날 기억을 좀 되새기면서 어, 좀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해가 지고 있습니다.
네.
해가 지고 있기 때문에 저녁을 먹으러 오늘, 오늘 저녁은
오늘 저녁은 어, 그렇죠.
The Big Crab
대게.
대게 <laughs> 대게를 먹으러 죽도시장으로
그렇습니다. 가시죠.
이동. 경동택, 박용택 아니고 경동택. 맛있겠다. 와, 오, 씨, 맛있겠다. 대게를 먹었는데 갑자기 삼겹살 먹자고.
이따 또, 어, 다음에 또 배고프다 하지 말고.
이따 야식 먹으려 그랬는데.
그건 괜찮거든.
갑자기 들어온 삼겹살집. 맛있는데? 삼겹살 어디가 제일 맛있는지 알려줄까?
어?
삼겹살 어디가 맛있는지 알려줄까? 어디? 밤에 영일대. 이쁘네요. 저게 영일대라고?
네.
왜 영일대야?
그걸 모르겠어.
호미곶처럼 그런 그게 없나요?
참 모르겠어요.
아하. 오. <laughs> 아, 보는 맛이 있네, 이게. 영일교. 오, 멋있어, 멋있어. 옆에 또 저거, 뭐야. 스페이스 뭐?
페이스워크.
저기는 또 포스코. 오, 포스코가 함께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포항에서의 이 일차 영일대의 야경과 포스코 야경을 바라보면서 포항 십이 경으로 꼽히는 것 중 하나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아, 제가 지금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 어, 경동씨 어떻게 보면 지금이 뭐 마지막 여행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뭐 내일은, 내일은 뭐 한두 곳 정도만 가는 거니까.
내일도 뭐, 네. 네. 그러니까 경동씨가 이제 오늘 저녁까지 느낀 포항 여행에서 느낀 그 소감을 한번 궁금하네요.
네. 네. 아, 일단은 이게 철과 관련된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어차피 어쨌든 포스코가 그래도 메인이니까 포항은 포스코가 있기에 굉장히 이 해변에서도 철과 관련된 그 구조물들이 되게 막 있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호미곶 그것도 그거잖아요.
아, 맞죠, 맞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철이잖아요.
네, 맞죠.
그래서 굉장히 그래도 잘 만든 것 같다.
이게 너무 흥미로웠다.
네, 놀러 여름에 한 번 더 오고 싶다. 특히 이 해변 같은 경우 지금 굉장히 지금 여기 뭐 광안리를 걷고 있나 싶을 정도로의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름에는 한 번 더 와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아, 그죠. 그 전에는 살을 빼고 오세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포항 이 일차 여기까지
여기까지. 뭐 하세요? 동영상이에요? 예?
됐습니다.